받으니까 그래. 예, 한 번도 설교해 본 적이 없잖아. 신학교는 나왔어도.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제 설교를 해보니까 이제 지금 이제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설교는 말씀을 깨달아야 돼. 예, 말씀을 깨달으셔야 보지 않고도 이렇게 나와요. 근데 말씀을 깨달지 못하면 이렇게 스피치가 잘 안 되죠. 그래서 말씀을 깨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 전도사님 지금 말씀의 선포의 그 골자가 뭐예요? 하나님은 이와 같은 손으로 지은 성전에 계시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예, 예. 그럼 어디에 계시냐? 우리 내면 안에 계신다 그 말이에요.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인데 나의 거할 집이 없도다. 하나님이 이사야서에 그렇게 말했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하늘은 하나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요. 이 지구에 있는 모든 집도 하나님 다 지으셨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교회만, 눈에 보이는 교회만 아주 귀중하게 여기고 실제적으로 우리 내면 안에 지어지는 하나님의 성전은 귀중하게 여기지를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전사에 뭐라 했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뇨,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너희가 성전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손으로 지은 성전에 계신다고 이 성전만 귀중하게 여기고 성전 짓는 데만 그냥 열을 다 올리고 막 성도들 막 돈을 그냥 헌금을 뽑아내고 뭐하고 해갖고 막 이렇게 한다 그 말이지. 예? 예. 근데 그렇게 손으로 지은 집에 계신 게 아니라 그런 것은 귀중하게 여기면서 어찌 우리 내면의 성전을 지어지는 걸 귀하게 여기지 않느냐 그 말이죠. 예, 예. 이 봐봐요. 이 사도행전에 보면요, 이게 나오거든요. 예. 사도행전, 예. 사도행전 17장 24절에 보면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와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딱 나왔어요. 아멘. 예, 그게 손으로 지은 전, 이 손으로 지은 전만 막 귀중히 여기고 막 거기다가 막 자기 막 생명처럼 아끼는 예물을 갖다가 막 성전 짓는 데도 막 갖다 대고 막 뭐 가이스가 나무 막 1,000만 원씩 헌금하자고 막 헌금해버리고 막 이런 것은 귀중하게 여기면서 왜 내면의 성전 지어지는 것은 귀하게 여기지 않느냐 그 말이지. 예, 예. 이 손으로 지은 성전은 누가 중요하게 여겨요? 일루미나티, 예? 프리메이슨, 같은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복음을 가지고 들어온 저 야베스 자녀들이 갖고 들어온 복음에는 손으로 지은 전, 구약시대에는 손으로 지은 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죠. 왜냐하면 손으로 지은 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으니까, 구약시대에는. 그러나 신약에는 그 손으로 지은 전에 임하시는 게 아니고 어디 내면의 성전 안으로 예수님이 직접 임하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성령을 받으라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라 그런 거예요. 예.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래서 내 안에 들어오게, 내가 성전을 지어야, 예루살렘 성전을 지어야 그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내 내면 속으로 들어와갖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면 우리 눈도 열리고 귀도 열리고 막 통찰력이 임하고 막 기름 부음이 임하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겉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어야 돼요. 예. 옛 언약을 버리고 새 언약을 받아야 돼요. 예. 이 감춰놓은 복음이 새 언약이거든. 그러니까 그 감춰놓은 복음을 우리가 갖게 되면 옛 것이 깨어져요. 겉사람이 깨어진다고. 그리고 속 안에 뭐가 들어와요? 이 살리는 영, 생명의 영, 영생을 주시는 그 생명의 영이 딱 들어오신단 말이에요. 그 영이 딱 들어오면 뭐가 돼요? 영적인 해방이 이루어지잖아. 영의 해방. 거룩한 영만 있고 좋은 영만 있어 우리 안에. 예? 그리고 나쁜 영은 다 떠나가니까 영의 해방이 일어나는 거예요. 영적 해방이. 그래서 병도 낫고 막 능력이 나타나고, 이런 사람이 가서 기도하면 암병이 낫고 안질병이가 일어서고 장님이 눈을 뜨고 막 역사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예. 제가 전도해서 온 우리 김정수 우리 형제님이 그러잖아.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서 기도를 딱 했더니 장단지가 이렇게 잘 굳으면서 아파요, 한쪽이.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그거를 가르쳐 주시길래 내가 말을 했어요. 근데 목사님이 아시네요. 나를 어떻게 아세요? 그러잖아. 나를 어떻게 아세요? 내가 아픈지 어떻게 아세요? 이렇게. 진짜 목사님 아시네요? 막 이랬잖아. 그랬죠? 예. <laughs> 예수님이 나다나엘이 왔잖아. 나다나엘이 막, 야, 그때 구약시대니까 막, 야, 나사렛 예수가 오신다. 구세주가 오신다. 메시아가 오신다. 만왕의 왕이 오신다. 막 얘기하고 막 가슴을 막 찢으면서 웃음을 찢으면서 막 복음을 전해도 장이야, 멍이야, 장이야, 멍이야 이러면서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았어. 복음을 전하다가. 그래가지고 이제 빌립한테 전도를 받아가지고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가요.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딱 보면서 네 속에는 간사한 것이 없도다.
응? 예수님 딱 알아봤어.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 네 속에는 간사한 것이 없도다 딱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찾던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할 때 나다나엘은 금방 알아봤어요, 예수님을. 응? 야, 선지자시군요. 아, 저 구세주시군요. 대번에 나다나엘을 알아봤어요. 그것 때문에. 진짜라고 하는 것을 알아봤다 그 말이요. 요즘 가짜 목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가짜 성도도 엄청 많아요. 예? 예. <laughs> 근데 우리가 가짜라고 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가짜라고 말을 못하죠. <laughs> 어? 예. 어? 알아들으셨어요?
네.
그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어? 딱 나오잖아요. 그죠?
아멘.
예. 또 한 구절 더 있어요. 예. 어디가 있어요? 사도행전 7장 48절. 응? 48절 한번 봐봐요. 자, 찾았어요?
아멘.
자, 7장 48절. 자, 시작. 그러나 지극히 높으시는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의 말한 바 주께서 가라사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짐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며. 어? 예수님이 안식하실 처소가 없으시대. 그러니까 손으로 지은 집에는 난 안 거하겠다는 거예요. 야, 갈 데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여러분이 영접을 해야지. 예, 그래서 여러분 심령에서 예수님이 안식할 수 있도록. 그러면 여러분 심령이 뭐가 되는 거예요? 천국이 왔으니까, 만왕의 왕이 왔으니까 여러분 심령이 천국이 되는 거죠. 천국을 사는 거지, 이 땅에서. 믿습니까? 그런 사람이 진짜 천국에 가. <laughs> 여기서 하늘 땅의 성전이 뭐이고 땅의 성전에서 휴거를 해서 하늘 성전으로 간 자가 있어요. 휴거가 이거 진짜 휴거거든. 요거를 깨달아야 진짜 휴거가 되는 거지. 뭐 이것도 못 깨달고 땅의 성전 하늘 성전도 깨달지도 못하고 무조건 휴거 되려고 기다렸는데 기름 준비 못 해가지고 못 가잖아. 어? 땅의 성전이 뭔지 하늘의 성전이 뭔지를 깨달아야 돼요. 땅의 성전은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프리메이슨이 전하는 성전이 땅의 성전이요. 야벳이 전하는 성전 성경에 다 나와요. 야벳이 그렇게 전했다고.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셈의 아들인 엘람의 후예들, 동방의 후예들은 뭐야, 하늘 성전에 거하는 자들이거든. 우리는 진리를 깨달아가지고 이게 깨달은 진리로 너희는 땅에 있어 하늘로 올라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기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냥 이겨요, 저들을요. 저들도 예언 잘하고요. 저들도 능력이 많고요. 세계 19개 왕이잖아요. 미국 얼마나 강해요. 저거 어떻게 이겨요? 못 이기지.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가면 이겨요. 응? 진리의 예언을 갖고 가면 이겨버린다고. 예. 응? 그래서 계시록 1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계시가 예언이에요, 예언. 응? 예. 근데 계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계시가 뭐예요? 계시가, 응? 아포칼립시스 이렇게 돼 있어요. 아포와 칼립시스의 합성어야. 아포는 뭐야? 안에. 칼립시스는 뭐야? 끄집어내다. 그러니까 이 문자 안에 영적인 뜻이 있어. 살리는 영이 있다. 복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문자 속에 있는 영을 끄집어내면 그게 계시가 되고 예언이 되는 거예요. 영적인 복음이 되는 거예요. 원어로 그렇게 돼 있어. 원어로. 원어로. 믿습니까? 예. 원어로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계시록은 껍데기만 봐서는 절대로 몰라. 문자만 봐서 뭐, 절대로 그 뜻이 나오질 않아요. 14만 4천이 뭔지, 해 입은 여자가 뭔지, 뭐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른다니까. 해 입은 여자가요, 계시록의 문자만 보면요, 여자만 낳잖아요. 어? 해를 입은 여자가 여자를 순산하는 것만 나와요. 근데 거기 공콘으로 관주로 딱 찾아가면 뭐가 나와요? 남자아이를 먼저 낳아요. 남자아이. 그러면 남자아이는 어떻게 낳아요? 남자아이는 기뻐서 즐거워서 좋아서 낳아요. 그러나 계시록에 있는 여자를 낳을 때는, 해 입은 여자가 여자를 낳을 때는 힘들게 낳아요. 괴로워하면서 슬퍼하면서 울면서 여자아이를 낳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해 입은 여자가 남자 낳고 여자 낳고 그러거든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뭘 낳아야 돼요? 남자를 낳고 여자를 낳아야 돼요. 우리가 해 입은 여자들이에요, 전부 다. 응? 응. 뭐 저 해 입은 교회 그 계시록 보는 목사님, 그 교회 목사님만 뭐 해 입은 교회가 아니고, 저도 해 입은 여자, 여러분도 해 입은 여자. 어? 믿습니까? 해가 누구요? 해가 예수님.
아멘.
하늘이신 하나님이요.
아멘.
신랑이신 예수님. 그러면 해를 입은 여자는 누구요? 그리스도 신부인 나예요. 여러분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승은을 입어야 돼.
아멘.
어? 승은을 입어가지고 이 만왕의 왕이신 신랑 예수님의 승은을 입으면 우리에게 뭐가 들어와요? 생명이 잉태가 되는 거예요. 생명. 어? 살아있는 영생의 생명이 잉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처음에 사랑해서 낳는 것이 남자예요. 남자는 뭐예요? 힘이 세잖아.
아멘.
이걸 갖다가 사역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사역자. 응? 응. 남자는 힘이 세. 막 망치질, 톱질, 막 큰 나무 막 갖고 올라가고 막 집도 짓고 막 이러잖아. 예, 예. 그러니까 여자는 뭐예요?
여자는 그리스도 신부요. 그러니까 남자는 사역자, 여자는 그리스도 신부.
아멘.
예. 그래서 먼저 사역자가 돼가지고 막 은사와 능력이 막 나타나면 좋아 안 좋아?
좋아요.
막 병이 고쳐지고 막 물질 축복이 오고 막 돌파의 능력이 오고 막 이러면 막 너무너무 좋잖아. 그거 받지 말라고도 막 서로 받으려고 난리를 치고 막 이러잖아. 예. 그러나 신부단장은 뭐요? 알아주질 않아. 신부단장은. 그러니까 울면서 신부단장 하는 거예요. 부러워하면서 슬피 울면서 신부단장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우리도 은사 사역할 때 이 성전이 꽉 찼잖아요. 172명이 의자 놓고 저 의자를 탁 놓고 앉아도 막 사람이 저 뒤에 밑에 앉고 그럴 정도로 많았어요. 사람이 은사 사역만 할 때는 너무너무 좋았어. 막 천국 같았어. 막 그때는. 근데 지금은 뭐요? 울고 있어. 맨날 울고 있어. 지금은. 왜? 신부단장 해야 되니까. 알아주질 않아. 너나 해라 그래요. 그냥. 아니 우습게 봐. 우습게 봐. <laughs> 그래도 어떻게 해요? 그냥 주님 알아주시면 되지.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 수산나 전사님이 너희가 성전이다. 응? 응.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인데 내가 거할 곳이 없다. 어? 좀 그러니까 막 이걸 이제 천천히 이제 깨달아 갖고 이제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기를 지금 예언적으로 지금 말씀하시기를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인데 하나님 아버지가 가실 곳이 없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가실 곳이 없대요. 하나님 아버지가 가실 곳이 없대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여러분이래요. 손으로 지은 성전에는 하나님이 거하시지 않겠대요. 막 이러면서 울면서 하는 거예요. 울면서 막 하면 이게 뭔 일이고, 저 전사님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네. 내 얘기야, 내 얘기. 주님 오시옵소서. 내 너와 함께 살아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예? 예. 이 시간에 우리 울어야 돼요.
네.
남자 낳았으면 여자도 낳아야 될 거 아니요.
네.
그래도 신부를 내야지 내가. 은사만 좋아하지 말고 진짜 사랑으로 뭉쳐진 신랑 예수님과 사랑으로 뭉쳐진 그리고 신부가 돼야지요.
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어? 아멘?
아멘.
나는 이제 목이 너무너무 쉬어갖고 기도를 못해요. 응? 입이 말라요. 막 해가지고 당뇨병이 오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우리 정은혜 선교사님을 기도의 용장이야. 저분이. 기도가 얼마나 은혜스럽고 막 기름 부음이 잘잘잘잘잘잘 흘러. 기름 부음이. 응? 할렐루야!
아멘.
이제 나오셔서 우리 정은혜 선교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